가성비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? 베이직스 2024 베이직북 14N 시리즈는 그야말로 가성비의 끝판왕입니다. 30만원 초반대의 가격에 Windows 11 프로와 256GB SSD, 8GB 램이 기본 탑재되어 있어 일상적인 작업을 쾌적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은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리며 가벼운 무게와 슬림한 두께 덕분에 휴대성이 뛰어나 학생이나 재택근무자에게 안성맞춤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빠른 부팅 속도와 원활한 온라인 강의 지원은 사용자들로부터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. 고사양 작업은 어렵지만 문서 작업이나 웹서핑, 인강 등에는 완벽한 성능을 자랑합니다. 이 제품을 선택한 소비자들은 기대 이상이라는 찬사를 아끼지 않으며 실용성과 가성비를 모두 갖춘 이 노트북을 강력히 추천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